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자, 일 분 일 초가 행복한 에너지로 넘치는 에너지 파워 정모아! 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행복한 도가니탕에 제가 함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행복한 사람만 다시 한번 박수와 소리 질러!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요새 지금 전국을 핫하게 뜨고 있는 노래가 뭔지 아시나요? 네. 뭘까요?
웃자 대한민국!
아, 그렇죠. 웃자 대한민국입니다. 이거를, 아, 저 물 좀 갖다 주실래요? 자, 이거를 제가 조금,
뒤로 좀 가리야. 본인이 이렇게 땡겨.
제가 조금 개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동요를 다 같이 아실 거예요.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이렇게 하는 거야. 하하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찍는 거 같이 하고, 아까 우리 총장님께서 동참하라고 하셨잖아요. 자, 이런 참여, 참여. <laughs> 참여와 동참은 같은 말이다. 그쵸? 네. <laughs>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 세 번. 다시 한번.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외쳐봐. 웃자 대한민국. 짜잔 짜자짜 이거예요. 자, 이제 다 아시겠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자, 제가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네. 우리 모두 박수 치세요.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외쳐봐. 웃자 대한민국. 아하. 그, 그, 우와.
안 되네.
짜잔, 짜잔, 짜. 여기까지예요. 다시 한번. 자, 웃자 대한민국 하하하 같이 에너지가 확 해야 돼요. 자, 준비, 아싸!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외쳐봐. 웃자 대한민국.
오, very good. 네, 곧 이 노래가 전국을 강타하고 저 미국 빌보드 차트까지 올라갈 줄 확신합니다. 확신. 확신하는 분만 다시 한번 박수 함성 질러! 어, 감사합니다. 자, 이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해서 여러분들은 인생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생은 웃자.
<laughs> 인생, 어? 인생은 춤이다. 또 인생을 즐기자. 또 인생은 어, 아름답다. 오케이. 이 모든 게 인생이 어, 인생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제목이 뭐죠? 인생은 <laughs> 네, 자, 노래 한 곡을 제가 준비했는데 따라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인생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자, 오른손을 시작! 하나, 둘, 셋, 찍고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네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찍고. 하나, 둘, 셋, 찍고. 개다리. 근데 개다리인데 여러분들은 앉아서 다리를 터시면 돼요. 자, 자, 다리 한번 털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됐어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반복하시면 돼요. 오케이. 빠, 빠. 하. 버려. 빠, 하. 하, 하. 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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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 하, 하, 호, 버려, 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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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호, 우, 하, 즐겁게. 우와. 자, 슬픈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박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생에서 털어갈 건 털어가야 돼. 걱정, 근심은 다 털고, 그 다음에 즐거움과 행복과 기쁜 좋은 일은 담고, 그 다음에 사랑은 나눠주고, 사랑은 아니 사랑은 나눠주고, 그 다음에 사랑도 받아, 주고 받아. 사랑은 주고, 사랑도 받고. 이걸 한번 해 박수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 박수가 인생 박수, 제가 개발한 거예요. 아. 자, <clears throat>
어, 이쁜 거 개구리 one, two예요.
네. 그래서 잊어버렸네.
아, 아, 인생 박수.
<laughs> 인생 박수. 자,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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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담고 담고 짝 짝 털고 짝 담고 짝 털고 담고 짝 짝 나누고 나누고 짝 짝 받고 받고 짝 짝 나누고 짝 받고 짝 나누고 받고 짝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나눌 때 이렇게 두 손, 받을 때 받고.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인생 박수 준비 시작. 아싸! 시작. 털고 털고 짝 담고 담고 짝 짝 털고 짝 담고 짝 털고 담고 짝 짝 나누고 나누고 짝 받고 받고 짝 나누고 짝 받고 짝 나누고 받고 짝 짝. 자,
근데 이거 꼭 고스톱 치는 것 같은데요.
뿌리고.
나누고, 받고.
네. <laughs> 그렇죠. 고스톱에 따면은 좋고, 이래도 아, 내가 누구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인생에는, 자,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인생에 날아갔던 강남간 제비가 뭘 물고 올 수 있을까요?
박씨.
박씨. 박씨도 물고 오고, 또 우리가 살다 보면 기분 나쁜 잘못 사람 만나면 제비를 만나서 하고. <laughs> 그게 인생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제비처럼을 할 건데, 제비처럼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한번 따라가 보세요. 자, 손을. 자, 박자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 오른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까지 다 가능하시겠죠?
네.
자, 여기 이렇게 진짜 다 같이 맞추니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아무도 자, 같이 한번 해보자.
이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죠? 이거를 이제 두 번 반복하고, 뭐, 노래가 나오면 우리가 하트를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늘리고, 하나, 둘, 셋, 넷. 모으고, 모으고, 모으고. 요게예요. 쉽죠?
네.
참 쉽죠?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그리고 이제 간주가 나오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책상을 치시면 돼요. 무릎 쳐도 되고 책상을 쳐도 되고 두 번씩 네 박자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박수 아니에요. 박수 아니에요. 손 위로. 짠, 짠. 짠, 짠. 짠, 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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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언덕에 올라보면 시적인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아닌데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하, 셋, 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 하. 하, 하, 하. 위로.
오늘도 어떻게 혼자 서 있네.
부르는.
푸른 하늘을 보면 당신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만만 내가네.
하. 하나, 둘, 셋, 하.
당신은 제비처럼 자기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이요.
하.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하. 네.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하. 하나, 셋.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시적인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아닌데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어떻게 혼자 서 있네.
하나, 둘, 셋. 허, 하, 하나. 소식이 없고, 어, 위로. 혼자 서 있네.
푸른 하늘을 보면 당신 생각나서
하.
한 마리 제비처럼 만만 내가네.
셋, 넷. 하나, 둘, 셋, 하.
당신은 제비처럼 자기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이요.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인생을 정말 기쁘고 신나고 재밌게 살다 보면 우리 인생에 참 좋은 일이 더 많을까요? 아, 더더욱 많을까요?
네, 확신합니다. 확신하십니까? 네. 아멘. <laughs> 자, 우리 노래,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 하나 하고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아까 웃자. 자, 준비되셨죠? 시, 박수 치면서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자. 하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외쳐봐. 웃자 대한민국. 감사합니다.